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또 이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도록 합니다. 계속해서 성령을 믿사오며 부분을 살펴봅니다. 이 시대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 시대예요. 성령의 사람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지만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일어나야 이 암울한 세대, 이 죄악이 관영한 세대, 문화가 계속 타락되어 가는 이 세대, 그리고 질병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어려운 세대 속에 희망을 발견할 수 있고 소망을 발견할 수 있고 또 이 세상을 바꾸어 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나 우리 모든 성도들 모두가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coughs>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팔 절까지만 봤습니다. 자, 구약에 예언된 그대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오순절날이 이르매 성령이 임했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고 또 바람같이 임하고 기름같이 임하는 성령에 대해서는 지난 주간에 쭉 살펴봤고요. 이제 그 성령이 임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들도 성령 충만해서 그 일에 동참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자, 성령이 임하니까 일차적으로 일어난 것이 뭔가 하면 제자들이 변했어요. 그래요. 성령이 임하면 사람이 변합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그들은 도망자의 신세였고, 그들은 숨어있는 신세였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성령이 임하니까 담대히 일어나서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가는 겁니다.
죄인들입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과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다시 주께로 나와 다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죄 안 짓는 인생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죄 지었다고 마귀는 우리들 하여금 어두운 데로 들어가게 하고 낙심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일을 안 하고 하나님을 못 믿게 만들려고 해요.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돼요? 회개하고 용서하신 그 은혜를 따라서 더 충성하는 삶. 그 내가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셨으니 내가 용서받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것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인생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은혜를 입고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의 삶을 본격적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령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제자들이 이어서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베드로와 바울 같은 사도들을 보세요. 베드로 성전에 올라가다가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주의 말, 능력으로 일으키잖아요. 죽은 자도 살려냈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열정적으로 선교해서 또 설교도 했어요. 그죠? 삼천 명, 오천 명이 돌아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세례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풀었고요. 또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도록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들을 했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들을 해나가는 것, 우리 모두가 놀라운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가능하냐? 성령 받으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사 절에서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일 번 과제예요. 성령의 충만함. 충만이 뭐예요? 차고 넘치는 거거든요. 차고 넘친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나의 온 인격이, 전인이 성령님에 의해 통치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내 의지, 내 주관, 아니면 죄가 들어와서 나를 죄의 종이 되게 하려는 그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끊어내고 이겨내고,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가득히 채워진 그런 인생이 되는 것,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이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지금 코로나십구가 심각한 상황에 있다 보니까 우리 병원에 속한 직원들도 그렇고 모두가 조심해야 되는 때고, 또 가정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고, 그렇게 어, 어려운 시기지만 그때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이 나한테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나에게 성령 충만을 위하여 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하시는구나. 주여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이 질병도 이겨내게 하시고 지금 인생을 다시 풀어주시어서 회복시켜 주시어서 다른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될 것이고요, 나의 삶에 하나님의 성품으로 가득히 채워지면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보는 것처럼 저들은 예수님 닮았네, 작은 예수네, 예수쟁이네, 이렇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구약에서 보면 사사기에 보면 기드온 군대가 나오잖아요. 미디안의 십이만 오천 명이 침공을 했는데 만, 만 오천 명 정도 데리고 나가서 이 상대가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숫자도 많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 돌려보내게 하고 삼백 명 남겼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돼요? 삼백 명이 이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연말에 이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며 내년을 어떻게 준비할까? 나의 방법, 나의 생각, 나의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드온의 군대처럼 비록 삼백 명 작은 숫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십이만 오천 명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한 사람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사 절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면서 쭉 그 다음에 지명이 나오고 거기에 왔던 사람들이 난곳 방언으로 복음을 듣는다 그래요. 나 고향 언어로, 나의 고향 언어로 복음을 듣는다고요. 이제 여기에 방언이 나오는데 이 방언을 오해하면 지금 오늘날의 현대식 뭐 어떤 식으로 해서 방언 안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가는데 이건 잘못되는 거고요. 그러면요, 여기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처음 방언은 외국어를 말하는 거였어요. 갈릴리 사람들이에요. 외국어를 공부할 수 없는 형편에 있었어요. 배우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급하셨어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세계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갈릴리에서 나온 이 제자들의 입에서 입술이 열리면서 다른 언어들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중국어를 하는 거예요. 니하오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영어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일본어를 하는 거예요. 러시아어를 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하게 하면 그런 거예요. 성령이 급하셨어요. 성령이 급하셨어요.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우리 시대가 급한 시대 아닙니까? 복음 전하는 것이 급한 거예요. 그죠? 이슬람권에 라마 불교권에 힌두교권에 공산주의권에 저 이스라엘 땅까지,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이 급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니까 드디어 본격적으로 복음 전도가 시작되어지는데 하나님이 급하니까 다른 언어까지 하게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붙들어야 되는 건, 아, 복음을 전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이 급하셨구나 하는 그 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니까 그 제자들이 숨어 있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서 복음을 전하는데 막 다른 언어까지 하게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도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숨어 있지 말고 이 시대 속에 직장이든 어디에서든 숨어 있지 말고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나 같은 죄인 살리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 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한 주간 힘차게 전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전해 보십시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여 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이 일에 부름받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가득히 채워, 가득히 채워진 인생. 그래서 하나님과 날마다 인격적 교제를 깊이 나누고 전인이 성령 충만하며 나의 온 인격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성령의 지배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세상 사람들이 봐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울러 아버지 하나님이여, 난곳방은 성령이 급하셔서 하나님께서 급하셔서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제자들의 입을, 갈릴리 사람들이 입을 열어 외국어까지 하게 하셨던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 시대도 급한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복음의 장벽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 이 냉천골의 아침을 묵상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능력 주시고 힘을 주시어 제자들이 일어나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외국어까지 하며 복음을 전하던 것처럼 오늘 이 한 주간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음을 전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성령 충만한 인생이 되어서 아버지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죽어가는 저 백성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효산 의료재단 이 생명원 공동체를 지켜주시옵시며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 치료받는 사람들은 잘 낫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두에게 이제 다시 재발하거나 아니면 다시 발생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 농자같이 지켜주시어서 건강하고 복되며 일상을 복되게 살아가며 무엇보다 이 시간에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주의 백성들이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있는 곳에서 오늘도 복음 전하며 주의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합시다. 이번 주간에는 마크스의 찬양인데 찬양이 조금 길 수 있어요. 어, 그래도 한번 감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감상해 보십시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시작되네. 완전하신 주의 계획 이제 깨닫네. 겨울 지나 봄이 오듯 인생의 계절 지날 때 나의 믿음 깊어지고 내 기도는 노래가 되네. 지나온 모든 길에 셀 수 없는 주 은혜, 내가 밝히는 작은 빛이 주의 사랑 비추네. 세상이 주를 보겠네. 나에게 용기 주시네. 우리를 통해 일하시네. 주의 나라 이루시네. 믿음의 세대 일어나네. 지나온 모든 길에 셀 수 없는 주 은혜, 우리 밝히는 모든 빛이 주의 사랑 비추네. 세상이 주를 보겠네. 지나온 모든 길에 셀 수 없는 주 은혜, 우리 밝히는 모든 빛이 주의 사랑 비추네. 세상이 주를 보겠네. 지나온 모든 길에 셀 수 없는 주 은혜, 함께함에 기쁨 주시네. 우릴 통해 이루신 주의 나라 영원하네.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시작되네. 완전하신 주의 계획 이 땅에 이뤄주시네.